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경 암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릅다 하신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로만 면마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만 면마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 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란 중에도 즐거워 하라니 이런 환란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나는 소망을 이룬 줄 알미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부은바 대미니 우리가 아직 연약한 때에 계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 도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받았으니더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 그의 사랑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라. 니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지공하느니라 그러므로 한사람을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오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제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라. 그러나, 아담으로 부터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으로 타였느니, 아담은 오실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같이 아니하니, 곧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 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의 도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이 선물은 범죄하는 한 사람으로 만미암 것과 같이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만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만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만미암아 사망이 그한 사람을 통하여 왕로릇하였으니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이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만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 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많은 사람이 죄인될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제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제가 사망 안에서 왕로를 탄것 같이 은혜도 또한 으로말며마 왕로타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로 만미야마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로 말미암아 오늘도 영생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도 예수 안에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브라시